이거 쓰고 나서 배달음식 끊어버림. 이제 집에서도 이걸. 자, 여러분 오븐 설치 때문에 골치 아프셨던 분들 계신가요? 복잡한 과정, 예상치 못한 추가 비용, 그리고 작은 오븐 용량 때문에 항상 아쉬웠던 홈베이킹. 이제 그 모든 고민은 잊으셔도 좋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마이디어 컨벤셔널 오븐 35리터 PT3540은 이 모든 고민을 한 번에 날려버립니다. 가장 먼저 설치, 복잡한 과정이나 전문가 호출 전혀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이 직접 원하는 공간에 간단하게 놓기만 하면 끝. 추가 비용 없이 바로 사용할 수 있으니 경제적이면서도 정말 편리하죠. 그리고 용량. 35리터의 넉넉한 대용량과 2단 조리 기능으로 작은 오븐의 한계를 뛰어넘습니다. 쿠키 여러 판, 통닭 한 마리, 대형 피자까지 한 번에 넉넉하게 조리 가능해 홈베이킹이나 가족 요리가 훨씬 즐거워질 겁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열이 고르게 순환하는 컨벤셔널 방식은 겉바속촉 완벽한 요리 결과물을 선사합니다. 디자인 역시 깔끔하고 미니멀하며 직관적인 조작 패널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실제로 이 오븐을 사용해보신 분들의 반응도 뜨겁습니다. 35리터 대용량으로 여러 요리를 한 번에 할 수 있어 만족스럽다는 의견이 많았고요. 특히 컨벤셔널 방식 덕분에 열이 고르게 퍼져 겉바속촉 완벽한 요리가 가능하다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설치에 대해서도 자가 설치라 걱정했는데 그냥 자리를 잡으면 끝이라 생각보다 쉬웠다는 후기가 압도적입니다. 자, 이제 마이디어 컨벤셔널 오븐 35리터과 함께 여러분의 주방의 편리함과 요리의 즐거움을 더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오븐과 에어프라이어가 각각 주방을 차지하고 대용량 요리는 꿈도 못 꾸셨나요? 오늘 소개해드릴 보아르 에이블 듀얼 오븐 대용량 에어프라이어 23리터가 이 모든 고민을 해결해드립니다. 보아르 듀얼 오븐은 오븐과 에어프라이어 기능을 23리터 바디에 하나로 합쳤습니다. 23리터 넉넉한 용량으로 닭 한 마리 통구이부터 가족 파티 요리까지 한 번에 가능합니다. 로티세리 베이킹 등 어떤 요리든 이 하나로 충분합니다. 직관적인 4가지 다이얼 조작과 Low E 코팅 유리로 열 효율을 잡았습니다. 요리가 더 쉽고 즐거워질 겁니다. 깔끔한 스테인리스 디자인은 덤이고요. 실제 사용자분들은 대용량이라 통닭도 거뜬하고 주방이 깔끔해졌다며 극찬하셨습니다. 한 번에 많은 양을 조리해 시간 절약이 크다는 평도 많았습니다. 보아르 듀얼 오븐으로 주방을 스마트한 만능 요리 공간으로 업그레이드해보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주방의 패러다임을 바꿀 엔유씨 직화 생선 오븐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집에서 생선 요리를 하실 때 냄새와 연기, 겉은 타고 속은 퍽퍽한 실패 경험이 정말 지긋지긋하지 않으셨나요? 이 모든 불편함을 엔유씨 직화 생선 오븐이 한 번에 해결해드립니다. 특허받은 직화 방식으로 연기나 냄새 걱정 없이 집안에서 깔끔하게 생선을 조리할 수 있습니다. 가장 놀라운 점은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한 완벽한 생선 요리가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마치 고급 레스토랑의 풍미를 집에서 그대로 구현하는 것이죠.
퍽퍽함은 이제 옛말입니다. 간편한 사용과 쉬운 세척까지 생선 요리의 신세계를 경험하게 되실 것입니다. 실제 사용자분들은 생선 굽는 게 이렇게 쉬울 줄 몰랐어요. 냄새도 거의 없고 진짜 겉바속촉이에요 라며 극찬하셨고, 요리 초보도 완벽한 생선구이를 만들 수 있게 됐어요 라며 높은 만족도를 표현하셨습니다. 이제 엔유씨 직화 생선 오븐으로 매일 겉바속촉 생선 요리의 감동을 직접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